안녕하세요. 예, 오늘, 예, 오늘 탈시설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방안 모색을 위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론회, 예, 이제 첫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남은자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염원삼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지금 줌, 어, 유튜브 상으로도 지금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또 관심 있는 분들이 들어오셔서 함께 지금 참여하고 계신데요. 어, 오늘 사실은 저희가 이제 다 같이 비대면으로 모여서 하려고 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가 워낙 위중한 상황이라 저희가 이렇게 각각 다 본인의 계신 곳에서 저희가 이렇게 어렵게 지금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진행 중에 이렇게 어떤 기술적인 문제로 어, 약간 좀 송출이 중단되거나 좀 이렇게, 어, 버벅대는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우리 참여하신 우리 패널 분들도 좀 이렇게 양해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일단 지금 참여하신 분들, 어, 한 분 한 분씩 제가 소개할 테니까 이렇게 손 흔들어 주셔서 얘기해 주신 본인이 직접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우리 이영숙 우리 대표님부터 먼저 해주실까요? 우리 발제자님이신데, 예, 자기 그냥 인사입니다. 인사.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다음은 우리 그 우리 강서구죠. 강서구에서 아주 열심히 우리 지금 의정활동 펼치고 계신 우리 강선희 의원님도 직접 인사 말씀 해주시죠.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잠깐만 혼자 있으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 자, 강서구 탈시설 장애인 뭐 지원 고찰을 위한 어, 장애인 어, 탈시설 지원 방안 모색을 위한 토론회에 참석하도록 어, 지원해 주신 우리 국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그 교남, 강, 같이 강서구에 있는 우리 교남재단의 우리 원장님도 직접 본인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거주시설에서 지난 칠월까지 근무를 하다가 팔월 달에 이제 열린일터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신 거는 거주시설 경험이 있어서 <laughs> 초대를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또 우리 장애인들의 인권을 위해서 열심히 또 활동하고 계신 현장에서 우리 조한가, 조아라 활동가님 잠깐 얼굴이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혹시 어디 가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애와 인권 발바닥 행동의 조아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오늘 또 주인공이시죠. 우리 탈시설 하신 우리 장애인 당사자분이 되세요. 우리 그 신미온이 지금 이제 보이시죠? 우리 미온님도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차 있으면 조심하시고.
네, 우리 저 미호님이 이제 인사하신 거 들으셨죠?
좀 올려놨으니까
네.
예, 우리 미호님이 그 이 년 전에 우리 강서구에 이제 자립생활주택에 오셔서 지금은 완전히 탈, 그 지역사회 자립을 하셨어요.
차 양해 좀 올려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인근에서 지금 살고 계십니다. 어, 오늘 또 미호님의 또 살아있는 생생한 얘기도 이따가 저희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조금만 뒤로 빼시를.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참여하신 분들, 어, 소개를 마치고 오늘 이거 토론회를 앞서서 저희 남은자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조선희 소장님께서요, 예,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저기 국장님, 사회자님, 제안이 있는데요.
네. 네.
그, 한 사람이 얘기할 때 다른 분들은 스피커를 음성으로 해주셔야지 울리지 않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은 좀 음성으로 해주시고 얘기할 때만 켜주셔야 돼요.
네네. 어, 오늘 이 토론회를 준비한 거에 대해서 잠깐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우리 발제자님의 발제를 이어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 탈시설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방안 모색 토론회를 이제 준비하게 된 이유는요. 저희가 서울시에서 이제 예산을 지원받아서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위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제 몇 년 전부터, 오래, 오래 전부터죠. 탈시설 장애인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우리 사회에서 많은 이제 이슈가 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나와 계신데, 아, 이분들이 실제로 좀 나오셔서 사시는 동, 사시는 동안에 많은 지금 어려움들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도 어, 우리가 전국적으로 주제를 하지는 못하지만 일단 지역사회에서 특히 강서구 지역에서 또 서울시에서 어, 탈시설하신 분들이 어떻게 지역사회에서 잘 적응하며 살아가실 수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한번 어떻게 하면 좋은 방안이 있을까를 좀 찾아보기 위해서 고민하다가 아, 토론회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렵사리 오늘 발제자님과 이렇게 토론자분들을 모셨는데요. 오늘 그 발제와 토론을 통해서 우리 정말 탈시설 장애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희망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오갔으면 좋겠고요. 또 수많은 탈시설하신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이 정말 이런 기회를 통해서 그분들의 삶이 좀 나아질 수 있는 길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첫, 처음으로 이제 오늘 발제를 맡아주신, 어, 정말 이 분야에서, 어, 굉장히, 어, 지금 활동을 오래전부터 하고 계신 우리 서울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 우리 이형숙 소장님께서 발제를 해주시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 비디오 중지하시고 음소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화 통역은 그대로 가야 되겠죠.
지나간 거야.
방금 전에 소개받은 서울시 장애인 자립센터 협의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영숙입니다. 먼저 그 다음으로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먼저 그 서울시 탈시설 운동에 대한 좀 역사를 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그 반복되는 시설 범죄에 대한 이 이렇게 투쟁을 했었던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겠는데요. 제일 처음에 저희가 시설 투쟁을 서울시에서 시작할 때 성남재단과 석암재단 사건이 있었습니다.
문자로 주소 뭐 보내드렸는데
서울의 대형 사회복지법인인 성남재단과 석암재단은 그 비리와 인권침해 아주 유형의 매우 흡사한 그런 사례라고 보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남재단은 거주인에 대한
지금 저는 담당자 중에 하나예요. 뭐 어떤 거 얘기하시죠?
그다음에 직원들을 이사장이 농장에 강제노동하고 성폭행하고 인권이 있던 시설비의 노골적인 아주 대표적인 사건들이 일어났음에도 결국은 관리 감독을 해야 할 서울시장 종로구청은 오히려 야 이거 직원들이 잘못이다. 노조가 이거, 이거 시설을 파괴하려고 한다 하면서 시설 측을 되게 옹호했던 이런 사건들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석암재단은 지금은 이제 프리윌 재단으로 바뀌었지만 이천육 년도만 해도 석암재단이라는 재단을 가지고 운영을 했는데 이것도 또한 성남재단과 비슷하게 유사한 인권유린과 비리가 일어난 예, 사건입니다. 이것을 이 사건은 성남재단과 다른 것은 거주인들이 인권단체를 방문해서 제보함으로써 폭로가 됐다는 거. 예, 그래서 이런 것이 차이가 있습니다. 성남재단은 시설 범죄자였던 그렇죠, 시설 운영자의 조 씨의 아들이 이사장을 하면서 바, 바뀌면서 계속 운영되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운영되고 있는 이 성남재단이고요. 석암재단은 예, 그 이사장을 예, 교체하면서 임시 이사제를 유지하면서 이천십삼 년도에 민주이사들로 예, 전원 교체되면서 프리엘 재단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법인 이름을 바꾸면서 그 시설이 해체되고 타시설 모형의 개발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은 아주 매우 예, 뜻깊은 사례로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걸 좀 관심 있게 가지고 예, 이 이야기를 좀 계속 예, 이어나갔으면 좋겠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탈시설의 권리, 이, 이것은 아까 이제 조금 전에 말씀, 말씀드렸던 석암재단의 이제 이 투쟁이 아주 중요한 결과물입니다. 이분들은 이천구 년도에 예, 마로니에로 이제 거주인들이 시설 비리 투쟁을 하면서 나왔습니다. 이 거주인들이 정말 몸뚱아리만 가지고 마로니에 나오면서 나는 더 이상 시설에서 살고 싶지 않다며 길거리에서 노숙을 할 거야 하면서 이제는 시설은 돌아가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 투쟁은 엄청나게 예, 우리 서울시에서 탈시설을 정책을 마련하는 데 모태로서 이것은 서울시의 탈시설 전환 시스템과 자립주택을 만, 만들어내는 아주 그 길을 열었던 이 사례라고 보습니다. 최근에 마로니에 십 년의 투쟁에 기념하여 작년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마로니에 공원에 동판식까지 좀 예, 거행했던 겁니다. 예, 그 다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탈시설 투쟁의 전환 확산, 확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마로니에에서 서감재단에 있었던 거주인 여덟 명의 예, 투쟁으로 탈시설 정책의 기틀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립생활 주택 마련, 정착금 지원, 활동보조 서비스 추가 지원을 골자로 한 탈시설 기반이 예, 이 서감재단 투쟁을 통해서 마로니에 팔 인의 투쟁을 통해서 시작이 기틀이 되었다. 그래서 서울시는 이 차 탈시설 오 개년 계획을 이천십삼 년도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차 탈시설 오 개년 계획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 년도까지 시행되는 계획입니다. 일 차 년은요, 육백 명의 거주인이 탈시하는 지원이 약속됐고, 지금 현재 이 차 진행 계획에는요, 이천십구 년도에 약속을 받아냈죠. 서울시가 이 팔백 명에 대한 탈시설 추가 지원 약속을 이 차 년 탈시설 오 개년 계획에 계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차 계획의 주요 골자는요, 서울시 탈시설 전원, 이거 탈시설 권리선언과 지원주택 제도 시행과 활동보조 서비스를 기존의 삼십, 오십이 아닌 월 백이십 시간 음, 지원과 정착도 이천이십 년 기준 천삼백만 원까지 예, 확대하겠다는 것이 서울시 아주 주요한 골자입니다. 대구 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성암재단과 대구 희망원 사건을 계기로 탈시설 정책에 대한 약속 가속화가 되었고, 현재 서울시, 대구시, 부산시, 광주, 인천 등 탈시설 예, 계획 수립을 예, 발표한 후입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탈시설 투쟁은 모든 영역의 권리투쟁과 함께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활동보조 서비스 제도화 투쟁과 함께하는 투쟁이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동권, 소득보장, 평생교육, 부양의무자 폐지, 장애 등급제 폐지 등 모든 권리투쟁과 탈시설 투쟁은 하나였다는 것이, 하나의 목표였다는 것이 중요한 쟁점이었습니다. 송묵현이라는 시설에서 거주하고 있던 장애인이 지역사회에 나오면서 이 송묵현의 죽음으로 탈시설 권리보장을 위해서 제반의 투쟁과 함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확실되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 송국현 동지의 장애 등급제 희생, 희생자인 고 송국현 동지가 이, 이 동지의 이 사망으로 인해서 어, 획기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송국현이라는 이 시설에서 거주했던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탈시설하면서 이제는 이 탈시설은 예산 논리에 뭉개지는 장애인의 삶이 얼마만큼 파괴되느냐. 그래서 이 송국현 이 탈시설 장애인으로 하여금 예, 이 장애 등급제 폐지의 절실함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걸 통해서 장애 등급제 폐지가 앞당겨지는 상황과 개별 지원 체계, 지원 체계 수립이 마련되는 모태가 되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탈시설 중에 본격화되는 탈시설 국가계획을 통한 거주시설 폐쇄로부터 시작된다는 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이 거주시설 폐쇄를 한 외국의 사례를 좀 보겠는데요. 스웨덴의 시설 폐쇄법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스웨덴의 시설 폐쇄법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예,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은 이 법령은 전문병원 및 거주시설 폐쇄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 법률을 통해서 예, 이 스웨덴은 이 이천, 이천, 이천이 년, 이천 년부터 음, 거주시설이 폐쇄하고 탈시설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어, 우리나라를 보면은 사실은 이 거주시설 그 폐쇄가 어, 올해죠. 이천이십 년도에 루디아의 집 폐쇄를 통해서 이 루디아의 집에 거주하고 있는 장애인들이 전원 다 지역사회에 살아갈 수 있는 자립 기반이 만들어진 우리나라의 서울시에서 대표적으로 시설이 폐쇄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장 넘겨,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예, 이 국가는 어떤 것을 계획을 했느냐. 우리는 문재인 정부에게 요구했습니다. 탈시설 국가계획을 수립하라. 예, 쉽게 말해서 외국 사례, 스웨덴이든 유럽의 사례를 가지고 탈시설 계획을 수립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구했던 내용이 십 년 내에 전원 탈시설을 위한 주택을 마련하고 주거 서비스, 활동보조 서비스, 낮활동 서비스, 정창급 지원을 문재인 정부에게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는 사월에 이십일, 이십일 대 예, 국회가 음, 이거, 이거 만들어지면서 우리 국회에다 요구했던 것이 장애인 거주시설 폐쇄법 제정, 장애인 권리보장법 제정, 탈시설 지원법 제정 등을 요구했습니다.
어, 근데 우리 어제죠. 우리, 음, 남은, 이, 음, 남자센터 토론회가 오늘 이전에 어제 드디어 국회에서 탈시설 지원법 제정, 예, 입법 발의를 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 화면에는 없지만은 여기에 이 법안 핵심을 보면요. 먼저 이 탈시설 지원법의 법안 핵심은 탈시설과 지역사회 서비스 제공이 아주 제일 중요한 핵심으로 되어 있고요. 인권침해조사, 시설 제재가 예, 핵심적인 법안의 핵심입니다. 예, 총칙과 장애인 탈시설 지원, 인권침해조사 이런 벌칙 등이 이 법안에 담아 있고요. 아, 세부적으로 보면요. 탈시설 지원 기관을 설치하고 생활시설 지원 조치를 하고 생활시설 인권침해 조사와 인권침해 조사 후 조치, 인권침해 시설보호 장애보호 이런 중요한 핵심 네, 내용을 담은 예, 탈시설 지원법 제정에 대한 입법 발의가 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토론회는 매우 뜻깊은 음, 토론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서울시 탈시설 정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시는요. 첫 번째로 주원, 직업, 어, 예, 주택 마련을 예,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서울시 그 탈시설 정책의 주거 정책 중에 지원주택과 자립생활주택이 있습니다. 어, 자립생활주택은 지금 현재 음, 꽤 많이 우리 서감에서 탈, 이, 거주시설 장애인들이 탈시설하면서 자립생활주택이 이천구 년부터 쭉 예, 발전해 있어서 현재 많은 자립생활주택이 지금 서울 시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원주택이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예, 마련되어 있는데요. 음, 잠시만요. 음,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먼저 잠깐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피피티가 조금 예, 수정이 있었어요. 예, 다음 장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세요. 예, 예, 맞아요. 여기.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표 보겠습니다. 음. 지원주택과 자립생활 주택을 좀 비교해보면요. 어, 장애인 지원주택은, 어, 쉽게 말해서 공공임대 주택을 주거 서비스로 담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자립생활 지원주택 같은 경우는 운영사업자가 주택을 마련하는 거고, 장애인 지원주택은 예, 임대주택을 국가가 마련하는 것이 대표적으로 예, 차이점이 있는 거죠. 이용 대상 같은 경우도 예, 만 십팔 세 이상 등록장애인이면서 발달장애인 우선이 지원주택의 예, 대상이고요. 자립생활주택은 탈시설 욕구가 있는 서울시 거주시설 이용 장애인이 예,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원, 이거 지원주택은 인원 인원이 일 인 원칙.
그러니까 방 한 개에 예, 그 장애인 당사자가 계약을 해서 음, 운영이 되는 것이고요. 자립생활주택은 이 인 이상 예, 운영사업자가 주택을 마련해서 운영하는 저택입니다. 그래서 지원주택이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이 관련법 제정이 필요로 해서 어제 예, 국회에서 입법 발의한 탈시설 지원법 제정이 이 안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원주택 도입과 개념을 먼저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개념은 어, 쉽게 말해 지원주택이라는 것은 예, supportive housing이라는 지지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역사회 주거생활이 취약한 사람들에게 안정적인 주거생활이 가능하도록 주택을 제공하고 여기에 필요한 서비스를 연결하는 것을 예, 지원주택이라는 예, 것입니다. 배경은 미국에서 이제 노숙 정책으로서 어, 맨 처음에는 야, 주거가 준비돼야 서비스가 어, 예, 지원된다 이런 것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주거와 예, 주거가 우선 마련돼야만이 예, 그 다음에 서비스가 이용한다는 것에서 주거를 개인이 마련하는 것이 것이 아니라 국가가 주거와 서비스를 같이 지원한다는 것이 지원주택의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목적은 딱 이겁니다. 쉽게 말해서 음, 어, 이 취약한 주거에 그 다음에는 서비스가 필요한 이 사람들에게 주거와 서비스를 같이 함께 지원함으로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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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시설과 탈노숙과 탈원화 이런 게 지원, 예, 진행할 수 있도록 가장 필요한 유형이 바로 지원주택이다. 이것이 바로 이제 외국에서 가지고 온 도입의 개념의 예, 방향인 것입니다. 그 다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천십구 년도에 사실은 다음 넘겨주세요. 다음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그 대표님 여기 회장님 여기 지금 저희가 받은 자료는 현재 여기까지가 피피티 되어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네.
그럼 좀 알려 좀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네.
제가 사실은 어제 노트북으로 좀 그 환경을 좀 만들어서 괜찮아서 제가 여기서 피피티를 하느라 조금 수정했는데 이걸 넘기지 못해서 그럼 그 다음을 좀 넘기겠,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아, 지원주택의 도입과 음, 배경까지 이런 개념과 설명했는데요. 제가 추가로 좀 말씀드릴 것은 이제 그렇다면은 서울시의 탈시설 정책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고 앞으로의 어떤 것을 저 좀 해야 되는 것과 그렇다면 강서구의 좀 요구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조금 정리를 했지만은 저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도에 서울시 사회이권 공투단이 서울시와 협의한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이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까지 팔백 명의 시설에, 거주시설에, 예, 지금 거주하고 있는 장애인들이 탈시설을 하는 것을 저희가 서울시가, 예, 합의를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팔백 명의 장애인이 이제 탈시설할 계획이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매년 지원주택을 칠십 퍼센트씩 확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작년에, 올해, 내년에 계속 칠십 퍼센트 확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가 또 여기에 탈시설한 장애인들에게는 백이십 시간씩 확대된다는 걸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을 실질적으로는 잘 알지 못하면은 탈시설 장애인들이 이런 지원을 서비스를 지원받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많이 홍보를 하고, 예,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정착금입니다. 사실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정착금이, 예, 그냥 천만 원으로 머물렀지만 십구 년부터 계속해서 매년 백만 원씩 확대돼서 이십 년도 현재는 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천사백만 원, 이십이 년에는 천오백만 원까지 정착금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좀 더 제가 이제 첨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다면은 내년도에는, 어, 어떻게 변화가 되느냐. 음, 내년도에는 저희가 서울은, 음, 사월 달에, 예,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이제, 예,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내년도에 서울시 보궐선거에, 예, 지금 그 후보로 나오시는 서울시, 예, 후보, 시장 후보들에게 이제는 이게 십 년 안에 서울시에 있는 시설들이 십 년 안에 탈시설이 아니라 오 년으로 이제 여태까지 십 년 지나면서 오 년이 되어서 경과되었으니 오 년 안에 모든 시설들이 폐쇄하고 시설에 있는 거주인들이 다 지역사회에 나오자. 이것을 저희는 요구를 하고 있고요. 또한 국, 그 정부에 말맞춰서 서울시도 장애인 탈시설 지원 조례를 제정을 하자. 예, 이것을 저희가 서울시하고 지금 예, 요구하는 사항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예, 탈시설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 나온다면은 예, 그 탈시설만 하고 지역에 사는 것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 이 장애인들에게, 중증 장애인에게 예, 일자리도 제공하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이 권리중심 공, 음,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 이 일자리는 어, 기존의 장애인들의 일자리와 다르게 이거는 권리 중심이기 때문에 최중증 장애인들의 중심으로 맞춰진 일자리입니다. 이 세부 내용을 보면요. 이 사업은, 이 일자리는 권위옹호, 문화예술, 장애인식 개선 강사라는 일자리 내용들이 있어서 최중증 장애인들이 일을 통해서 자기의 노동을 권리, 권리로서 예, 보장받는 일자리를 저희가 서울시와 지금 시범적으로 하고 있고, 이 모든 장애인들이, 시설에 있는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예, 보장을 받으며 살아갔을 때 이 일자리를 최중증 장애인들에게 다 지원하는 것이죠. 또한 음, 서울시뿐만 아니라 저는 강서구에 대해 요청하는 것이 현재 활동지원 서비스라든가 자립생활주택이 이렇게 국가와 서울시가 하더라도 지역에서 사각지대에 놓인 장애인들에게 강서구가 좀 대표적으로 좀 지원하는 정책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강서구도 장애인 탈시설 지원 조례 구자치구의 조례도 또 검토를 했으면 좋겠고요. 육십오 세 음, 저희가 작년에도 저희가 강서구청하고 음, 면담을 했을 통했을 때 육십오 세 연령 제한으로 활동지원 서비스가 중단된 예, 고령 장애인들도 추가 자치구 예, 그 활동지원 서비스 양이 좀 확대돼야 되고 자립생활 주택도 구청에서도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것을 강서구에 좀 요구하는 내용으로 좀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이영수 우리 회장님 발제를 아주 그냥 준비를 잘 해주셔서 어, 우리 모두가 지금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네, 우리 이영수 대표님이 현장에서 그 많은 지금 우리 장애인분들을 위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 그동안 뭐 많은 어려움도 있고 했, 했었는데 그래도 하나하나씩 또 열매가 맺어나가는 것을 보니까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어, 힘이 납니다. 우리 탈시설 장애인분들에게 정말 좋은 어떤 이러한 우리 자립생활 정책들이 좀 지원이 돼서 어, 이분들의 삶이 어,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 아까 그, 어, 조선희 소장님이 잠깐 들어오셨나요? 아, 아까 인사 말씀 해주기로 하셨는데. 네, 우리 조선희 소장님 아까 인사 말씀을 하려다가 잠깐 못 하셔가지고 잠깐 한 말씀 해주시고 이제 토론자분의 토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남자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조선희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겨운 한 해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탈시설하는 장애인들의 욕구를 반영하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남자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는 이런 탈시설 욕구가 있는 어, 시설 장애인들에게 그 지원하기 위해서 자립생활 주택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살아가고 있는 장애인분들이 여러 명 계시거든요. 오늘 패널로 나오신 심의원님도 그중에 한 분이신데요. 어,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장애인이 완전하게 지역사회로 자립할 수, 자립생활을 실현할 수 있도록 조례 제정 등 정책적 제안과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고자 강서구 탈시설 장애인